좋은 아침입니다. 마태복음 5장 38절에서 48절 말씀 보겠습니다. 38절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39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40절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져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41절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42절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자, 이제 예수님께서는 그 율법에 있는 내용 중에서 보복법이라고 하는 동해보상법이라고 이렇게 이제 그 한자로 그냥 부르기도 하는데요. 나한테 해를 끼친 만큼만 이렇게 그 갚으라는 동해보상법이라는 이 율법 조항에 대해서 참 뜻을 설명하기 시작하십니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율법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문맥을 자세히 보아야 하는데요. 이 그 문맥상의 내용은 무엇이냐고 하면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반드시 갚으라, 이 의미가 아닙니다. 사실은 이제 그 공정하게 재판하라라는 것과 함께 이제 그 공정하게 재판할 것이니까 그 이상의 사적인 보복과 그것으로 말미암는 악순환이 방지되도록 이렇게 그 해야 한다. 다시 말하면 사적인 복수가 아니라 공적인 재판에서 상대방이 어떤 해를 끼친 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그 이제 그 보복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법적으로 하라, 개인적으로 하지 말고 법이 하라라는 것과 함께, 그래서 그 결과 공정하게 심판받게 함으로 말미암아 서로 앙금이 남고 보복의 악순환에 빠지지 않게 하라, 이런 의미로 이 율법이 제정된 것이지, 대부분의 고대 국가들이 가지고 있는 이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이것처럼 복수 자체를 이렇게 뭐랄까요, 이렇게 그 의무처럼 정당화하는 이런 의미는 워낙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지 간에 이런 가르침은 본뜻과 상관없이 내가 당했으면 당한 만큼 반드시 돌려주어야 한다, 이런 개인적인 이 복수의 악순환을 만드는데 악용되어질 수 있는 구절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나에게 악을 끼친 것에 대해서 갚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세 가지 상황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들어보시면 이 세 가지 상황은 정말 복수심에 불타게 하는 상황들입니다. 첫 번째는 뺨을 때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체벌과 달리 뺨을 때리는 것은 사실 인격적인 모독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당하는 사람 마음에 복수심이 차오르게 됩니다. 또 두 번째는 속옷까지 이제 가져가고자 하는 자를 대할 때입니다. 율법은 내가 돈을 못 갚으면 내가 가진 물건들에 대해서 압류하게 하지만 속옷까지는 압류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옷이 없으면 이거 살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속옷까지 빼앗아 가려고 한다고 하면 이건 정말 너무 가혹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당시 식민사회이다 보니까 군수물자를 운반할 때에 로마 군인들이 민간인들을 억지로 징용을 시켜서 오리를 이거 저기 운반해 이렇게 명령을 하며 명령을 따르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따르면서도 그 막 분노와 복수심에 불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 대표적인 일상 가운데서 분노와 복수심에 불타게 하는 이 상황들을 이야기하시면서 오른뺨 때리치거든 왼뺨 돌려대라고도 이야기하시고요. 속옷을 가져가고자 하는 자에게는 겉옷까지 주라고 이야기하시고요. 오리를 가게 하는 자에게는 십리를 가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복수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세상 법정에서 공정하게 심판하는 것 하나님께서 의무로 주셨지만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되돌려서 그럼 우리가 공정하게 복수하면 됩니까? 우리 자체가 공정하게 복수할 수 있는 사람이 못 됩니다. 근데 한 가지 기억하십시오. 세상 법정이 실패했다고 하나님의 법정이 실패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공의로 갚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원수 갚는 것을 나한테 맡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정확하게 갚아주실 것입니다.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 사실을 믿는다고 하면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은혜 생각하면서 누구든지 나한테 꾸이고자 하는 자에게 꾸어주고 거절하지 말고 원수 갚으려는 생각 자체를 내어놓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랑이야말로 증오와 복수심의 사슬을 끊고 관계를 회복시킬 수 있는 최상의 방법이고요. 율법의 참뜻을 실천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자, 이제 43절부터 보겠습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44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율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라. 이 구절은 참 당시 유대인들은 아주 모두 다 알고 있는 구절이었는데요. 그러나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성경에 있는 구절이 아닙니다. 성경에는 내 이웃을 사랑하라만 있는데 유대인들이 스스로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는 미워하라라고 하면서 내 원수를 미워하라를 덧붙여서 그냥 성경처럼 사용하고 있었던 구절입니다. 이 구절, 그들은 정말 계속 이웃이 누구인가를 생각할 때, 그러니까 원수는 내 이웃이 아니라고 이렇게 이제 원수가 아니어야지 내 이웃이니까 하면서 이웃을 생각할 때 동시에 내 이웃 아닌 자를 계속 생각합니다. 저는 이래서 내 이웃 아니야, 이래서 내 이웃 아니야, 이래서 내 이웃 아니야, 이래서 내 이웃 아니야. 그래서 이웃 사랑의 의무를 행할 대상을 극소수로 제한하고 있었고요. 도리어 분노하고 증오하고 이런 것을 합리화할 수 있게 원수는 미워하라, 이 구절을 도리어 덧붙이기까지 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이 같은 사람들에게 원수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라고 분명히 가르쳐 주시면서 이웃 안에는 원수도 들어가고 박해하는 자도 들어간다는 사실을 말씀하셨습니다. 45절부터 보겠습니다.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 주심이라. 그런데 사실 우리가 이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거, 이건 너무 바보스러운 일 아닌가, 이거 지금 불가능한 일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모습이 바로 아버지 하나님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악인에게나 선인, 의로운 자나 불의한 자 모두에게 햇빛과 비를 주시는 은혜로운 분이십니다. 아버지가 은혜로운 분이면 아버지의 아들, 아버지의 딸인 우리도 아버지 모습을 닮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자, 이어지는 내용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46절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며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하느니라. 47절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 나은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도 이와 같이 하느니라. 48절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주님께서 왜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지 두 번째 이유도 밝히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사랑이 세상 사람들의 사랑보다 더 나은 것으로 인정받기 위함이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나를 선대하는 사람을 내가 선대하는 것은 세리도 하는 것이고 이방인도 하는 것이고 세상 모든 사람이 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도 그것과 똑같다고 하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보면서 아가페 사랑, 하나님의 은혜, 이거 믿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이 세상의 사람들은 몇 가지 부류가 있죠. 선을 악으로 갚는 정말 악한 악랄한 사람이 있습니다. 악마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선을 선으로 갚는 인간적인 사람이 있죠. 나한테 잘해주면 나 잘해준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요, 주의 은혜를 받은 우리는요, 악을 선으로 갚을 수 있는 신적인 사랑을 여러분들 할 수 있는 존재이고 이미 그 사랑을 받은 존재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자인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자기 전부를 쏟아부어 주시지 않았습니까? 이 생각할 때 우리 당연히 그와 같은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살아야 합니다. 오늘 주신 교훈, 우리 이 원수 갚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는 교훈과 이웃을 사랑하되 그 이웃의 범위 안에 원수도 박해하는 자도 포함시키라는 주님의 말씀 우리가 기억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에서는 공의로운 정확한 보복과 보상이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것 때문에 개인적인 원한과 복수심에 불타오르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나 주님, 공의로운 재판장 되신 하나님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도리어 이 원수까지도 품고 사랑하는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너그럽고 은혜로우신 분이신 것처럼 우리의 사랑도 너그럽고 은혜롭게 하여 주옵소서. 결단코 선을 악으로 갚는 악마적인 사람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선한 것 선한 것으로 갚는 인간적인 사랑의 사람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악한 것마저도 선으로 갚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저희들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